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clears throat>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가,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귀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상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벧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식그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 성경 전체의 제목은 선두에 선 유다 지파와 갈렙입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유다 지파의 사방 경계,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구 절은 갈렙과 옷니엘의 점령과 악사의 요청, 이렇게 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 요단 동편에 대한 기록이 나오고, 그리고 십사 장 이후에 요단 서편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단 서편 땅 분배 중에서 맨 먼저 유다 지파의 땅 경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간략히 말씀드리면 남쪽 경계는 사해 남단에서 시작해서 가데스 바네아 지역에 이른다. 이 오른쪽에 사해가 쭉 있으면 그 사해의 최남단에서부터 왼쪽으로 가데스 바네아, 그리고 그 아래 정도의 위치를 말합니다. 그리고 동쪽 경계로는 사해 맨 밑에서 그리고 요단 끝까지 오르는 그 경계를 말하고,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서부터 왼쪽 지중해 해안까지의 그 영역을 북쪽 경계로 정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해를 기준으로 해서, 사해 길쭉한 사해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그리고 약간의 남부 지역이 유다 지파에게 분배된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먼저 주목하게 되는 것은 가나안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서편 땅을 분배하는데 맨 먼저 유다 지파에게 분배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가볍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아들에 해당하는 유다 지파가 형들을 제치고 맨 먼저 분배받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에 관해서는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의 축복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십구 장 삼 절 보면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사 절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쉽게 말해서 이 루벤은 아버지의 첩을 범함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당연히 받아야 될 장자의 권리, 그리고 그에 어울리는 월등하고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장자 권리를 박탈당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장자로서 받아야 될 권리로부터 박탈당한 것이 바로 르우벤의 입장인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셋째 시므온과 레위도 비슷하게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장자의 권을 이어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십구 장 오 절을 보시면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육 절 중간부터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들의 분노와 혈기. 그리고 칠 절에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 잔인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시므온과 레위는 그들의 분노, 그들의 혈기를 참지 못해서 폭력을 행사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들의 죄로 인하여 그들은 동일하게 장자의 권리를 이어받지 못하고 네 번째 아들인 유다가 받게 된 것입니다. 포괄적으로 말하면 조상들이 지은 죄가 후손들에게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좌제와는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그 부모 혹은 조상들의 말과 행동 그리고 삶의 모습이 이런저런 모습으로 자녀, 자손들에게까지 이어지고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내가 행하는 말과 행동, 나의 신앙과 나의 삶은 결코 나 혼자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차적으로는 그 말이나 행동, 나의 신앙과 삶이 나에게 영향을 주지만 나의 상대에게, 내가 속해 있는 가정이나 공동체에게 영향을 주고 심지어는 자손들에게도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삶을 겸허하게 살펴야 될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위로 삼형제가 죄로 인해서 장자권을 받지 못하고 넷째인 유다가 장자권을 이어받게 되었는데, 어쩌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뭐 그까지 순서가 뭐 그렇게 중요한가, 조금 늦게 받아도 그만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후의 역사를 보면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그 땅은 이스라엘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가 되고, 유다는, 유다 지파는 다윗 왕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코 그까짓 것 순서쯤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없는 일들이 이후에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악인들은 자신이 저지르는 죄에 대해서도 그 죄로 인하여 받게 되는 그 벌에 대해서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 보입니다. 그것이 뭐 대담해 보이긴 합니다만 그것은 참 어리석고 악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죄에 대하여 죄의 대가에 대해서는 두려워할 줄 알고 고칠 줄 알고 스스로 회개할 줄 아는 것이 참 복이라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말과 행동, 신앙과 삶을 통하여 여러분도 복을 받고 여러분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복을 받고 공동체도 복을 받고 자녀, 자손들도 복을 받는 놀라운 일들, 복이 가득 찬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대가 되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나의 신앙과 삶, 나의 말과 행동이 나에게도 악영향을 끼치고 다른 사람에게도 악영향을 끼치고 공동체도 어려움을 겪고 이 땅에도 자녀 자손들에게도 악영향을 끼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에 근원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구 절에는 갈렙이 헤브론 땅을 차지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호수아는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습니다. 그러자 갈렙은 그 땅을 점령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드빌 성읍, 다른 이름으로 기럇세벨을 점령하고자 할 때에 갈렙이 뭐라고 말씀하고 말하고 있느냐 하면, 이 드빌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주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갈렙의 아우인 그나스의 아들, 쉽게 말하면 갈렙의 조카 옷니엘이 그 땅을 점령하였고, 갈렙은 약속대로 자기 딸 악사를 그 옷니엘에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결혼 후에 악사가 아버지 갈렙에게 밭을 요구하고 샘물을 요구했고, 갈렙은 물이 부족한 그 땅과 함께 샘물을 딸에게 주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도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큰 흐름에서 보았을 때 중요한 것은 나이 많은 갈렙이 누구도 쉽지 않게 여길 수 있는 이 산지를 요구하고 그 받은 산지를 하나하나 점령해 가고 있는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과정. 여러분, 그 땅을 점령하면 내 딸을 주겠다라고 했을 때, 쉬운 땅을 점령했을 때 내 딸을 주겠다고 말할 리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이 갈렙이 담대하게 나아가서 나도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받은 땅을 점령하는 데에는 적지 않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렙은 그 땅을 점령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길은 때때로 힘이 들고 한 발자국도 전진할 수 없을 만큼의 위태로움과 위기와 여러 가지 난관에 봉착할 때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 그저 탄탄대로 아무 염려, 걱정, 난관이 없는 길이 아니라는 것 우리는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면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셔서 그 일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사실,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난관과 여러 가지 위태로운 일들이 생긴다고 해서 믿음의 길을 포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도울 자를 붙여주시기를 구하고 결과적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갈렙이 산지를 요구하고 험악한 그 산지, 쉽지 않은 그 난관을 믿음으로 극복하며 승리를 거두어가는 그 과정을 봅니다. 우리도 쉽지 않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모습을 통하여 나와 나의 가족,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그리고 우리 자녀 자손들에게도 믿음의 유산을 넘겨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늘의 큰 위로와 능력, 도울 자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